아무튼 오늘 할 게임 더 굿타임 가든이라고 하는 약간 좀 숭하고 병맛스러운 게임입니다. 저에게 소리를 줄일 수 있는 시간을 주시겠죠? 그렇게 단호한 게임은 아닐 거야. 나한테 그런 시간도 안 줄 게임일 수도 있겠다는 사실을 지금 느끼긴 했습니다. <laughs> 어, 약간 뭔가 막 썩 그렇게 유쾌한 게임은 아닌 것 같아요. 그쵸? 어, 더블유 누르니까 복숭아 동자 뭐 그런 느낌인 건가? 이거 방송에 나와도 돼요? 아니 잠깐만, 갑자기 든 생각인데 이거 모자이크 없이 나와도 되나? 약간 이게 너무 숭한데? 아니 뭐 또 약간 그 뭐라고 해야 될까? 이제 그 아는 만큼 보인다는 말이 있잖아요. 그런 것처럼 이제 상상하는 것만큼 보인다. 상상을 안 하면 되겠죠? 근데 이게 안 할 수 있는 비주얼인가? 이게 그 비주얼 이 다리 사이에, 아, 네, 아무튼 이게 말을 더 이상 꺼내면은 이게 유쾌하진 않을 것 같으니까 저희 좀 유쾌하게 가봅시다잉. 어, 개구리가 있다. 근데 제가 이 게임, 오, 와, 이게 흔들리는 이, 이 모션까지 이게 좀, 좀 불쾌한데 이게? 아니 좋지가 않아요. 이거 맞아요? 이 게임이 저한테 그 다른 키를 게임을 꺼버렸는데요. 아니 이럴 수가. 저장이라는 키가 있을까 과연 이 게임이? 저장이라는 그 시스템이 있을까? 근데 아무래도 한 이천 퍼센트 없을 것 같죠? 느낌이? 애초에 블록이도 없었는데 저장이 있으면 이상한 거긴 해요. 그쵸? 조심해야겠다. 아니 이에스씨 누르면 게임이 꺼져버리는데 저장이 안 돼? 이 진짜 무서운 게임인데요? 이게 공포 게임이지. 아 이거 진짜 무서운데 이건? 이 개구리 이 개구리를 이용해서 뭘 건너는 것 같은데 확실하게? 어떻게 하면 좋을까? 저분은 약간 물을, 물 먹는 하마의 반대인 물 뱉는 하마인가? 아 이게 코끼리잖아요. 하마는 아닐 테고 일단. 아 약간 이 뭐라고 해야 될까? 이 아이의 이, 이 뭔가 이 약간 이, 아 이런 말 하면 좀 그렇겠죠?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맞추는 건가 이렇게? 아닌 것 같죠? 음, 음, 뭘까? 약간 퍼즐 게임인가 본데 이거 어떻게 <laughs> 퍼즐을 풀어나가면 좋을까? 와, 엉덩이 보소? 조작법이 이게 저희가 그, 아, 더블유에스디 스페이스바 N M N M M N. 어, 잘했다. 오! 아, 물을 마시려고.
Dripping.
캬, 기가 막힙니다 게임. 아, 퍼즐 미쳤는데? 진짜 미친 게 아닐까 사실 그냥? 음, 여자친구인가? 뭔가 약간 손을 내밀어야 될 것 같은, 물을 좀 뿌려드려야 될 것 같은, 뭐, 뭐지? 되게 초롱한 눈빛으로 날 바라보고 계시는데? 중요한 사람은 아닌가? 아니, 너 되게 중요해 보이시는데 이분? 뺨을 좀 때려봐요. <laughs> 안 되고. 뭘까? 아니 저기요. 아니 저기요. 아니 너 뭔데? 뭔가를 안 주워왔나? 아니면 여기로 아직 오는 그게 아닌가? 다른 곳을 먼저, 아 여기서 뭔가 해야 되나 보다. 이 색깔 있는 애들만, 색깔 있는 애들 먼저.
<laughs> 아, 뭐지? 아, 기분이 좀 나쁘지 이거? 아, 이렇게 아, 뭐지? 아, 이렇게 기분이 좀 나쁘지? 아, 이게 불쾌하지? 뭐지? 아, 뭐지? 뭐지? 아, 예. 어휴, 어휴. 아, 게임이 좀, 아, 좀 불쾌한 것 같은데 게임이 확실하게? 어, 문이 열렸다. 이래도 되나? 아니, 약간, 아니, 안 될 것 같은데? 아, 좀 기분이 나빠 이거. 아니, 불쾌해. 어, 얘네들인가 보다. 주워, 주워, 쳐. 뭐지? <laughs> 약간 이거 이거 지 아, 뭐지? 아, 이거 게임에 되는 거 맞아요? 아, 잠깐만요. 아니 이게, 아, 일단 쳐봐. 아니, 모르겠다. 아, 요, 요쪽 해야 되나? 아, 잠깐만. 이 제작자분은 얘가 뭔 어떤, 아, 사람이었구나. 깜짝아. 아니, 난 또 머리에 혹이 나셨네. 아, 난 또 네? 아, 어지러워. 아, 게임 좀, 이 게임을 제가 한 십, 십오 분? 이십 분 정도를 해야 된다는 사실이 좀 어지러운데요? 아니, 이거 맞아요? 아, 드실래요 이거?
What do you want with me, a bird and my bird eggs?
전 필요가 없거든요. 어, 방금 입을 약간 벌리셨는데? 어때요? 이거 막 갖고 싶지 않아? 막 아닌가? 입이 아니라 눈을 움직이신 거였나? 이거 뭐 어디다 놔야 되는 거지? 뭔가 어디다 드려야 되는 것 같은데? 또 어떻게 보면 약간 그 어린이 분유병이라 생각하면 되게 나쁘지 않아 보이죠? 꽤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아닌가, 나쁜가? 음, 그렇다면 아직 이분들과의 약간 그 뭔가가 필요한 것 같죠? 여기서 이제 오붓하게 이제 서로 꼭 껴안으신 건지 아니면 껴안을 수밖에 없는 건지 하는 분들과 아닌가? 그럼 여기 위에가 맞는 것 같긴 한데? 되게 간단할 줄 알았는데 되게 어려운 게임이네. 창의력을 발휘해. 근데 제가 아까 좀 그게 좀 부족한 사람이라 다시 돌아가야 하나? 아직 여기 올 때가 아닌가? 아, 그럴 수도 있겠군요. 맞네. 아직 여기로 올 때가 아니었을 수도 있겠구나. 이 아이가? 아, 이 아이네. 하연. 아, 이게 좀, 아, 이게 좀, 아, 좀 많이 기분이 나쁜데? 아, 이게 뭐 이상하다. 약간, 아, 이게 내가 이렇게 상, 상상을 해서 그런가? 내가 이렇게 생각을 해서 그런가? 이렇게까지 기분 나쁜 게임이 아닌데 내가 너무 기분 나쁘게 받아들이고 있는 건가? 아닌데 내가 확실하게 좀 뭔가 기분이 나쁜 것 같은데 이 게임? 불쾌한 것 같은데 약간? 이 골짜기 사이, 그 불쾌한 골짜기 사이에 그 서 있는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? 아니 근데 그냥 확실히 불쾌한 것 같은데? 불쾌한 골짜기고 뭐고가 아니라? 오케이. 나무를 자라게 해. 오케이, 한 번 더 자라게 해.
A tasty treat for me to eat and slide down on his slippery bird beak.
아니구나. 쳐. 주어.
Oh, the juice is sliding down my big bird beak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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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컷이 알을 품는구나.
Oh, bother.
아하, 아, 방금 알았어요.
Where's my bird egg gone?
아, 수컷이 알을 품는 <laughs> 왜 가리고 있는지 알았습니다. 어, 뭐야, 자라, 자라났어. 어, 알을 또, 알을 또, 뭐지? 이게 약간 그 여기인만의 약간 생존 방식인가? 네, 일용할 양식이 왔습니다, 선생님. 아, 이게 또 이게 좀 음식을 안 좋은 걸 썼다 보니까 얼굴에 트러블이 나셨네. 어, 여기 열렸다. 실례했습니다. 어, 저 방송에 나가도 되는 게임 맞나? 아, 근데 다른 분들 다 하시는 거 보니까 괜찮은 것 같긴 한데 이게 막, 이게 막 좋지가 않아요.
It's okay. Don't be so shy. Come and rub my belly.
이게 남의 자식을 이렇게 막,
Oh, oh, you've got it.
이게 막 좋지가, 아니, 모르, 모르겠어요.
Oh, that one looks nice.
아, 어지럽다. 아, 게임 좀 어지럽네. 봐봤습니다. 아니, 뭐 가리시는 게 없으시네. 다 드시네. 그러니까 얼굴에 트러블이 나죠. 좀 가려 드세요. 아래쪽으로 가는, 위쪽으로 가야 되는구나. 이쪽? 근데 약간 이런 게임 특징이 약간 이런 약간 뭔가 현대미술 같은, 이 게임이 뭘 추구하는지, 나에게 뭘 전달하고 싶은지를 근데 굳이 알아야 될까 싶기도 하고요.
Oh no. You must help me, my son.
그쵸? 음, 뭘 가져와야 되나 본데?
Please, my son, release me from my floral bondage.
아, 또 뭘 가져와야 돼? 아, 물을 뿌려줘야 되나?
You must help me, my son. No, please.
어, 물 뿌려줘야 된다. 아, 죄송해요. 제가 이게 맡기라서 이게 어 물을 겁나게 뿌려줘. 어, 됐다.
I can't feel my legs.
다음 일용할 양식. 그럼 생각해보자. 이 게임이 과연 나에게 무엇의 말을 전달하고 싶은가? 어... 그냥 전달하고 싶지 않은 게 전달하고 싶은 내용 아닐까? 그냥 전달하고 싶지 않았던 거 아닐까? 나하고 대화를 별로 하고 싶지 않은 것 같은데 이분? 사실 머리를 빼고 해야 되는 게임인데 내가 너무 깊게 해석할라 해서 그런가? 근데 또 그렇게 깊게 해석하진 않았는데. 이거 유튜브에 올리면 노딱 안 먹나? <laughs> 유튜브에 올리면 노딱 먹을, 노딱 먹을 것 같은데? 되게 놀라운 사실은 노래는 좋습니다. 놀라운 또 놀라운 사실은 색감도 좋아요. 근데 그거 말고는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수도 있고 약간 일단 전 잘 모르겠고 일단 전 잘 모르겠고요. 제 취향은 아닌 것 같고 사실 약간 약간 과학의 집합체가 아닐까요? 지금 제 가랭이 사이에 흔들거리는 그것도 이제 그 뭔지 아시죠? 그 왼쪽 구슬이 <laughs> 오른쪽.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아, 리듬을 타시는 게 취미신가 보다. 저도 그럼 같이 리듬을 태워드려야죠. 이게 맞나?
Ah, I feel sick.
Oh, hello.
유일하게 얘만 다리가 있는데요? 못 움직이는 애는 따로 없는 것 같고.
Where are his friends?
어?
We're his friends.
날 따라온다.
His best friend?
얘가 내 친구인가 보다. 제 best friend 맞으시죠? 그럼 친구를 위해서 잠깐의 희생 정도는 가능하시죠? 우린 친구니까.
I'm so proud of you, baby dick.
우리 친구잖아. 우리 best friend 짱친.
I feel sick.
내가 너 엉덩이도 두드려줬고. 참 이렇게 보면 뭔가 약간 좀 기괴하지만 좀 귀여운 게임 같은데. 저 해도 보세요. 아니 저 자리야 궁 맞은 것 봐. 귀엽잖아. 되게 뭔가 귀여운 게임 같은데 느낌이.
I feel holiday.
목소리가 좀 좋다 다들. 게임에 쓸 비용을 성우에다 쓰셨나?
We're going on holiday.
이 자식이, 이 자, 이 자식이. 얘 여기다 데려다 놓고. 아 따라오네. 아 따라오는 거였구나. 더 멀리 가야지.
We're going on holiday.
어 음식 배달 왔습니다. 자 드세요.
In here, on holiday.
자 여기야.
Forever.
너의
Forever!
오! 으! 아. 어? 아 이제 집으로 가는 건가? 사실 그 마지막, 마지막은 내가 아니었을까? 이렇게 끝이라고요? 아 잠깐만. 해석하신 분들은 있지 않을까? 임신과 출산 과정을 귀엽게 풀어낸 게임이라 생각했다. 주인공은 식물에서 태어난다. 게임을 진행하다 보면 알 수 있듯이 인신매매라는 게임이다. 뭐 전 잘 모르겠고요. <laughs> 뭐 재밌었습니다. 예, 재밌, 재밌, 재밌었네요. 예. Good. 한 잔에 일단 게임이 웃겼잖아. Good.